반대로 그러면 조희대 무슨 짓을 했느냐. 어, 지난 법관 인사 때 수원지방법원에 있던 판사들을 다 중앙으로 와서 영장 전담을 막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렇죠. 세 명을 한꺼번에. 네. 어.
내란 재판이 들어오더라도 막아내겠다 법원이. 그렇게 읽혀요.
얼마나 편향돼요.
예, 자기네들은 그렇게 해놓고 지금은 내란 사건은 전 국민이 피해자예요. 이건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법원의 판결이 있었습니다. 네. 위자료 인정했잖아요, 국민들에게. 전 국민이 피해자인 사건에 국민 주권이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하면 국민이 직접 이 재판을 감시하고 견제할 수 있게 시스템을 만들어놔야죠. 그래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만드는 것과 의무 중계는 사실 같은 궤입니다. 같이 가야 돼요.
그리고 원래 재판부에서 항상 그 얘기 하잖아요. 누가 재판을 하더라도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진다라고 자기들이 말하는데 그러면 왜 이걸 와가? 어차피 자기들 중에 한 사람이 몇 사람이 할 텐데.
법원의 의도가 의심스러운 대목이죠. 왜 이 부분에 대해서 자기들은 성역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사법부의 독립은 그 사법부 법관이 야- 헌법과 양심에 따라서 재판을 하는 것이지 법원 구성과 관련해서 누구도 손대지 마.
네.
조희대 원- 대법원장만 뭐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어.
손댈 수 있어.
우리끼리 다 할 거야. 너 깜깜이 재판도 하고 그 전혀 국민들에 대해서는 그 신뢰를 회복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국민 주권 어, 정부에서 그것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하고 바, 바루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특히 사법부 독립은 국민주권 아래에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법부 독립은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인정해 주는 것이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재판을 하면 사법부 독립의 보호 영역이 아닌 것이죠.
양심에 따르지 않도록 압박하는 것으로부터 독립인 것이지 대한민국으로부터 독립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국민으로부터
그러니까 재판의
자기들도.
독립하지 않습니다.
외압으로부터의 독립인 거지 스스로 그 공정성을 획득하라는 것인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요. 아니 판사들더러 우리가 원하는 대로 판결해 달라고 그러나.
그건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자기들 양심에 따라 판단하라고. 근데 지금 이 체제를 못 믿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귀연 못 믿겠다는 거예요. 난 못 믿겠어요.
지귀연 판사는 형사소송법을 위반했어요. 법을 위반한 판사가 재판하는 게 맞습니까?
예, 만약에 만약에 우리가 법 왜곡죄가 이미 있는 상태에서는 법 왜곡죄로 처벌되는 아주 정확한 딱 떨어지는 케이스입니다.
그것이 맞지 않은 거죠. 당연히 처벌 대상입니다.
법 왜곡죄로 처벌할.
그러니까요.
네.